박민재, 지병 없이 떠난 이유 소속사의 충격적인 고백. 배우 박민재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모든 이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32세라는 젊은 나이에 평소 건강하다고 알려졌던 배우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은 믿기 어려운 비극이었습니다. 그의 소속사와 가족들은 그는 평소 지병이 없었다고 밝혔으며 이로 인해 그의 죽음에 대한 여러 의문과 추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왜 떠나야만 했는지에 대한 답을 찾으려 노력하며 그의 생애와 마지막 순간을 되짚어보고 있습니다. 박민재는 팬들 사이에서 늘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사랑받았습니다. 드라마와 작품 속에서 그는 항상 에너지가 넘치는 연기를 보여주었으며 그의 인터뷰나 SNS를 통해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자주 보여줬습니다. 이런 모습 때문에 그의 갑작스러운 심정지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팬들은 평소 건강한 그가 왜 갑자기 심정지로 세상을 떠났을까? 라는 의문을 품고 있으며 이 질문은 팬 커뮤니티와 온라인 게시판을 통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해외에서의 환경 변화가 그의 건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중국 여행 중 예상치 못한 기후변화, 피로 누적, 그리고 문화적 차이로 인한 스트레스 등이 그의 신체적 상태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특히 팬들은 그의 중국 여행 일정에 대해 무엇이 그의 몸에 갑작스러운 변화를 일으켰을까? 라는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박민재의 소속사는 그의 사망 소식을 전하며 애통한 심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연기를 사랑하고 자신에게 항상 최선을 다했던 아름다운 배우였다는 소속사의 발표는 박민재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자신의 일에 몰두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그의 죽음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피한 점은 팬들의 궁금증과 아쉬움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속사의 발표에 담긴 단어 하나하나에 주목하며 그의 마지막 순간을 추측하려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심정지라는 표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상황을 암시했지만 그 원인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없다는 점은 팬들에게 깊은 혼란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일부 팬들은 소속사가 진실을 숨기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의문을 제기하며 그 배경에 숨겨진 진실을 알고 싶어 합니다. 특히 소속사의 입장 발표에서 그가 자신에게 항상 최선을 다했던 아름다운 배우였다는 말은 그의 삶이 얼마나 치열했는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연기라는 길 위에서 그는 항상 완벽함을 추구하며 스스로를 몰아붙였을지도 모릅니다. 팬들은 그의 밝고 강인한 모습 뒤에 숨겨져 있을지 모를 압박과 고통을 상상하며 마음 아파합니다. 혹시 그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고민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소속사의 발표는 슬픔에 잠긴 팬들에게 위로가 되기보다는 또 다른 질문을 남겼습니다. 왜? 라는 질문은 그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설명 부족과 함께 더욱 큰 공허감으로 남았습니다. 팬들은 그가 갑작스럽게 떠난 이유를 알고 싶어 하며 그의 삶이 얼마나 치열했는지, 그리고 그가 마지막 순간에 무슨 감정을 느꼈을지에 대해 가늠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소속사의 한 줄 한 줄에는 그를 향한 깊은 애정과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박민재가 단순히 배우로서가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얼마나 사랑받았던 사람인지 보여줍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팬들은 그의 삶을 기리며 그가 남긴 흔적을 기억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속사 대표는 SNS를 통해 중국 여행에서 밝고 긍정적이던 그가 이렇게 긴 여행을 떠날 줄 몰랐다며 그와의 마지막 대화를 회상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이 고백에서 박민재가 여행 중 겪었을지도 모를 심리적 혹은 신체적 어려움을 추측하고 있습니다. 박민재는 떠오르는 배우로 차기작들에 대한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이 같은 기대와 압박이 그의 정신적 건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연예계는 경쟁이 치열하며 특히 새로운 배우들에게는 대중의 사랑을 받기 위한 끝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는 늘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스트레스와 고독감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모든 부담을 혼자 짊어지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그의 내면의 고통에 대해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그가 팬들 앞에서 늘 밝은 모습을 유지했던 것은 프로페셔널한 배우로서의 의무감 때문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우리가 그의 진짜 모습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음을 깨닫게 합니다. 박민재의 죽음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그를 사랑했던 팬들과 가족들에게 깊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건강했던 배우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이유는 아직도 불분명하지만 그의 죽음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삶의 중요성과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여야 한다는 교훈을 남깁니다. 팬들은 그가 남긴 작품과 추억을 통해 그의 삶을 기리고 있으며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이 던진 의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민재는 비록 떠났지만 그의 열정과 아름다움은 영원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박민재, 당신의 빛나는 연기와 사랑스러운 미소는 우리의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하늘나라에서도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박민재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언론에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젊고 유망한 배우의 비극적 죽음은 한국 연예계를 넘어 글로벌 팬들에게도 충격을 안겼으며 그의 사망 원인에 대한 미스터리는 여러 나라의 매체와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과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중국에서는 박민재가 사망한 장소인 중국 현지의 상황을 중심으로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한 중국 매체는 한국 배우 박민재가 중국에서 여행 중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했다며 그의 건강한 이미지와 젊음을 강조하며 이번 사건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암시했습니다. 또한 그가 중국에서 촬영한 사진과 게시물을 중심으로 그의 마지막 행적을 되짚는 분석 기사도 등장했습니다. 일본의 주요 연예 매체들은 박민재가 출연한 드라마 작은 아씨들과 법전을 재조명하며 그가 일본에서도 큰 사랑을 받았던 배우였음을 강조했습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죽음은 너무나 갑작스럽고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과 함께 그가 연기를 통해 보여준 진정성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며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서구권 언론도 이 사건에 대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헐리우드의 한 유명 매체는 박민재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중요한 인물이 될 가능성이 컸던 배우였다며 그의 연기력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동시에 한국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 환경이 그의 심적, 신체적 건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연예계 구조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덧붙였습니다. 소셜미디어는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슬퍼하는 전 세계 팬들의 메시지로 넘쳐났습니다. 너의 작품을 통해 많은 위로를 받았어. 너무 젊은 나이에 떠나서 마음이 아프다 등 그의 팬들은 국적과 언어를 초월해 그를 추모했습니다. 또한 그의 마지막 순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다는 팬들의 요구와 그의 죽음에 대한 의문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박민재의 죽음은 단순히 한 배우의 생을 마감하는 일이 아닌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한 아티스트의 상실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의 연기와 열정은 국경을 넘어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남아있을 것입니다.